그남자.
네.
어, 그 우연이 그 가수 우연이 노래를 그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요, 그죠?
네, 좋아합니다.
또 많이 좋아해요.
네.
아, 그러니까 또 빠른 곡이 사실은 그 좀 마음이 울적하나 아니면 또 좀 비가 오나 이럴 때 좀 울적할 때는 빠른 곡이 또 힐링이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
네.
사실 아마 저 같은 경우는 이 빠른 곡은 별로 잘 안 불러봐가지고 <laughs> 제가 그 생계 유지를 하다 보니까 이 빠른 곡을 부르면은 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왜 그러면 안 팔아줘.
아, 네.
<laughs> 뭔가 좀 이 우중충한 노래를 불러야 또 옛날에 장사할 때 많이 팔아주고 그러더라고요. 자, 어, 그남자 일단은 어, 듣고 다시 한번 어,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남자 나갑니다.
첫눈에 반해버린 그남자, 오늘 밤 난 너를 찍었어. 뜨거운 이 숨마저 다가갈 수 있다면, 너를 가질 수 있다면 난 너무 행복할 거야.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. 그 많은 세월을 너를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. 오늘 밤 너가 마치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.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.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거야. 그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. 오늘 밤 너가 마지막 남자였으면 나는 좋겠어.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, 하늘이 맺어준 사랑, 하늘이 맺어준 사랑.
야, 하늘이 맺어준 사랑입니까?
예, 맞습니다.
<laughs> 천상에서 하늘이 맺어준 사랑이랍니다. 야, 우리 정말로 노래 장르를 넘어서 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물론 그러니까, 어, 가수 생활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어, 제가 볼 때는 우리 여기 뭐라고 하냐면요, 요한나님, 요한나님께서 어, 환희 가수님은 처음 뵀는데 기억할게요. 목소리 좋으시네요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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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해놨어요. 오늘 처음 뵀는데.
감사합니다. 환희님, 아니 요한님이라고 하셨나요?
예, 요, 요안나님.
요안나님 대단히 감사합니다.
요안나님. <laughs> 뭐 난리 났어요. 요안나님이 짝짝짝짝 그리고 저 엄지척이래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. 아유.